오래된 책 세 권이 서울특별시 유형문화재로 지정됐다는데 도대체 어떤 책이길래 지정이 됐는지.
구 경성도서관에서 1920년 개관 이후에 수집된 장서인데요. 대한제국 제2대 순종황후인 순정효 황후의 친가소장본이라고 전해지고 있는 책이에요. 이번에 지정된 고문헌은 서울시 문화재심의위원회에서 역사적, 학술적, 또 예술적으로 가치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아서 지정됐고요. 이 책들은 서울시 공공도서관에선 최초로 3책의 지정문화재를 소장할 수 있다는 데가 가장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기쁜 소식입니다.
예.
근데 도서관이 오래된 만큼 그 책 말고도 유일본이라든지 여러 가지 좋은 책들이 있을 텐데요.
예. 예. 우리말 출판이 원활하지 않던 해방 전후 시대의 구한국서를 많이 소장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희귀 아동서인 사랑의 동무나 어린 독본이나 이런 책들은 전국 유일본으로 많이 가지고 있고요. 또 일제시대 강점기에 서울에서 발간된 일간신문인데 최남선이 편집한 시대일보라는 신문이 있습니다. 이후에 중외일보나 조선중앙일보로 제호를 바꿔가면서 발간을 했지만 그 당시 조선이나 동아일보에 대항해서 값싸고 좋은 신문을 만들자는 취지로 간행을 했고, 구일서 중에서 좀 특이할 만한 자료는 조선 총독부에서 전국 5만 분의 1 지도를 만들었어요. 또 1920년대 그 전국 13개 시도의 지리적 특색을 통계자료 수치를 해서 만든 한국 지지자료라고 있어요. 이거는 전국의 지자체나 이런 데서 역사서나 지리서 이런 자료들을 발간할 때 굉장히 널리 활용하고 있는 아주 귀중한 자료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 이용자들이 이런 책들을 직접 볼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저희 이제 고문헌은 전문 수장고에 별도로 보관하고 있어요. 대신에 학자나 서지학자나 연구자들은 이제 공문으로 신청을 하면 열람을 가능하고요. 일반인들은 저희가 현재 한 7,600권 정도 원문 디지털화해서 종로도서관 고문헌 시스템으로 열람 대출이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전 국민 누구나 회원가입만 하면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유형의 주제별로 자료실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혹시 이 방은 어떤 주제 방입니까?
예, 어문학 자료실이고요. 저희 도서관은 인문사회과학 자료실, 자연정보과학 자료실 이렇게 보통의 도서관에 있는 자료실을 위시하여 아래층에 인왕관이라는 철학 특화 주제 전문 자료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인왕관에서는 철학 관련 도서나 비도서를 집중 수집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서촌 철학산책이라는 강좌나 또 철학자의 서재, 또 그 철든 가방이라든가 이런 철학 관련 프로그램들을 상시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
도서관이 또 철학을 특별히 주제로 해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하시니까 저도 기회가 되면 한번 이용하고 싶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끝으로 종로도서관의 자랑을 한번 해주시죠.
작년에 100주년을 맞이해서 조금 의미 있는 좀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방향으로 도서관을 좀 설계해보자는 취지로 서울시교육청 도서관 최초로 경복궁역에 스마트 도서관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비대면 독서 지원을 적극적으로 수행하고 있고요. 또 올해는 우리 한국 근대도서관의 발상지라고 할 수 있는 경성도서관 자리에 종로도서관 옛터 표석을 설치하려고 신청을 해놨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시 표석 심의위원회에서 최종 결정만 남겨준 상태고요. 이곳은 우리 시민들이 마땅히 그동안 좀 향유할 만한 역사적인 공간임에도 좀 널리 안 알려졌던 아쉬움이 있고, 또 우리 도서관이 100년을 이어져 온 그 도서관이라는 거를 시민들에게 널리 알려서 자긍심을 심어줄 수 있으니까 아마 우리 도서관에 그게 자랑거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